장정구 체육관 관장 박용원입니다. 오늘은 크로스 카운트에 대해서 가르쳐 보았습니다. 크로스 카운트는 그 스트레이트와 훅의 중간에 크로스 카운트라고 하는데요. 크로스 카운트는 그 훅이나 스트레이트보다 위력이 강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장정구 체육관은 여자 프로복서 최은아 선수에게 처음부터 완성 단계까지 가르쳐 보았는데요. 한 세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 여기 요겁니다. 네.
때리지 말고 이렇게 다시 아프다 이거. 이것도 네가 뺀다 이거 봐라. 뒷다리를 이렇게 골반 골반 너무 안 좋아. 다리 보면 갑자기 사람이 없어. 다시 여기서 봐라. 딱 여기서 이렇게 이게 여기서 들어봐라. 팔꿈치 든다. 내가 뭐라도 들으랬잖아. 팔꿈치를 들으 이게 이 자세 그냥 이렇게 때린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여기까지 때리는 거야. 여기까지 여기까지 때리는 거야. 이게서 자, 여기서 허리 돌리는데 여기서 봐. 돌리면 안 된다. 돌리면 그냥 이렇게 때리란 말이야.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그대로 딱, 딱 이러면 크로스란 말이지. 알겠나? 자, 힘, 크로스 힘든 크로스 힘든 걸 딱 되는 게 아니고 딱 때려봐. 딱. 자, 그렇지. 이거 맞아요. 자, 큰 크로스가 하나. 스트레이트하고 훅하고 중간에 크로스 아이가. 그래서 크로스가 들어라, 딱. 그렇지. 조금만 더 들어. 이렇게. 그럼 중심 몸을 완전 실어줘야 된단 말이야. 이렇게. 그, 그대로 다리가 봐라. 이래 다리가 하면 안 돼. 딱 중심 완전 네가 골반에 안 빼고 네가 중심 이게 힘을 딱 실어줘라. 빡 이래 와야 된단 말이야. 다시. 그럼 몸이 이 빠지면 안 돼. 이 자세에서 봐라. 그대로 빡 이래 들어온다. 크로스가. 다시 빡. 움직이지 마라. 이거 봐. 그냥 이게 이 다리가 무용지물이란 말이에요. 그냥. 뭐냐면 이 다리가 이 다리가 중요하다. 이 뒷다리. 그냥 이는 이래 보면 다음 이게, 이게만 힘이야. 이게는 그 무용지물이단 말이야. 힘을 못 쓴단 말이야. 이렇게. 다시 빵. 이, 이 머리 앞으로 내려. 머리하고 같이 나온단 말이야. 이래야 이렇게 디귿자가 된단 말이야. 이렇게. 다시. 다리 힘을 줘갖고 빡! 이래가지고 완전히 이 중심 빡 잡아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빡. 그렇지. 들어. 이렇게. 이래 돼야 돼. 하나, 빡. 아니, 여기서, 여기서, 이 그냥 팍! 이렇게 들어. 그냥 여기서 봐라. 허리만 돌리는데 팍! 이렇게 세운다. 이것만 세운다, 세운다 생각해라. 팍. 오케이. 다리 힘 딱 주고, 딱. 다시. 자.
빡! 나 봐라, 그대로 온다. 이거 봐라, 이거 이거 봐라. 빡! 이렇게 그대로 온다, 이거. 그니까, 다시 땅. 여기. 허리 앞에 딱 놓고 같이 힘 조금 더 와봐. 빡! 이래서 봐라, 탕. 빡! 몸이 실어가지고 앞으로 오면서 딱 뭉쳐라. 땅. 또 봐라, 머리 빠진다, 이거. 또 땅. 그렇지. 중심 더 실어라, 앞쪽으로. 밑에 놓는다, 물러가고, 다시. 골반 뺐다. 다시. 빵, 허리 돌려. 아예 좀 만나, 그게 금방. 다시. 이 가까이 오니까 이게, 이게 먼저 나온다, 이거, 니가. 자, 여기 때려라, 아까처럼. 허리 돌려가, 빡 때려가, 뭉쳐라. 오케이, 요거단 말이야. 요거, 요거, 요런 식으로. 다시. 땅, 땅, 허리. 그렇지, 알겠나? 중심 앞으로 실으면서 땅. 오케이, 좋아, 다시. 빵, 빵, 좋아, 조금 낫다. 빵. 그렇지. 다시 땅. 조금 가까우면 땅. 그렇지. 땅. 그렇지. 땅. 오케이. 앞으로 실으면 된다, 그래. 그렇게. 때리면서, 때리면서, 빵. 오케이. 다시. 개 때리지 마라. 빵. 그렇지. 좋아. 다시 빵. 빵. 그렇지. 어깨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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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들어가고. 빵. 그렇지. 다시 빵. 조금 더 들어. 빵. 조금만. 너무 됐다. 너무 됐다. 조금만. 빵. 그렇지. 다시 빵. 이렇게. 중심 앞으로 더 실어라. 다시 빵. 빵. 그렇지. 손 때리면서 뭉쳐. 그래. 다시. 툭 때려봐라, 이제. 돌아가 툭 때려봐. 툭. 그렇지. 알겠나? 몸 중심 딱 실렸지. 항상 머리하고 이거 손하고 딱 이렇게 한 뼘, 반뼘 정도 딱 해가 잡아가지고 이거 같이 머리하고 같이 들어가야 돼. 중심이. 다시. 중심은 왼쪽으로 딱 싣고 빵. 그렇지. 알겠나? 다시. 힘껏, 힘껏 때리라고 할 필요가 없고 그냥 여기서 그냥 툭. 이렇게 때리란 말이야. 툭. 그래. 알겠나? 그냥 거기서 네가 힘만 이쪽으로 더 실으면 돼. 왼쪽으로. 때리실 때 툭. 오케이. 그럼 마지막에, 마지막 맞는 부분을 보고 임팩트 땅. 땅 힘만 주는 게 임팩트를 주는 거야. 빵. 오케이. 알겠나? 그거야. 크로스가 그거야. 좀 길게 있으면 그냥 뭐라는 길게 날아가는 게 이렇게. 짧게 있으면 들으면 돼. 들으면 주면 돼. 짧게 있어. 붙은 상태에서는 난 이렇게 칠 필요가 없고 그냥 탕탕 이거 뭐로 치는 이걸 쳐야 돼. 이거, 이걸 허리로. 탕탕 이렇게 치면 온다 이거. 때리신다 이거 지절로. 해봐라. 빵. 그래. 알겠나? 그렇지. 짧게 이 손도 틀리지만은 일단 왼손부터 맞춰라. 다시. 딱 끊어. 그렇지. 항상 마지막에 딱 때려 임팩트 가해지야, 가해지가 딱 이 뭉차가 있으란 말이야. 그런 다음 다시 또 오란 말이야. 일단은. 해봐라. 다시 땅. 그래. 이거 느낌 좀 오지? 그렇게 치는 거야, 권투가. 다시 해봐라. 땅.
그렇지, 조금만 있어.
이거 하나도 안 아픈데.
안 아프지, 그래. 이해가 가나, 이제.
조금요.
느낌 오지? 그 손 힘하고 허리 힘으로 치는 거야. 그래, 마지막에 땅! 임팩. 그래, 그거 아이가 그래. 아무건 근데 힘도 안 들어가잖아. 마지막에 마지막에 땅 때린단 말이야, 이게 권투가. 그걸 잘 배워야 되는데, 전에 어깨를 치는 거야. 어깨를 맞는 먼저 좀, 이, 니 오른손도 마찬가지야, 지금. 그래, 그것도 다시, 다시 해야 돼. 내 몸을 실어가 땅, 땅 하다가 빡 때리는 거야. 빵 해가 가볍게 툭 땅. 오케이. 알겠나? 이제. 그래, 많이, 진짜 많이 좋아졌네. 그죠? 니도 이제 느낌이 알겠지?
네.